안녕하세요. 오늘도 제리데이 제리입니다. 안녕. 예전부터 한번 찍어보려고 했던 컨텐츠인데 제가 자기 전에 뭘 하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침대 위에 그냥 이동식 책상을 쓰고 있어요. 아, 그 다음에 얘는 아이패드 거치대 프로까지 무게를 견딜 수 있는 앤데 사실 좀 쓴지 돼서 얘가 무게가 앞으로 <laughs> 많이 쏠려있는 상태예요. 한번 제가 뭘 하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아이패드 있고 스위치도 보이는데 간혹 여기 앉아서 해요. 이거는 인생 네컷 앨범인데 어제 찍은 사진이 이제 첫이 됐어요. 다 채운 거는 책장에 있고 이거는 제 다이어리고 필통이에요. 타투했어요. 보이시나요? 그래서 이제 한번 제가 뭘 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배경화면은 제 친구가 제주도 갔을 때 필름 카메라로 찍어준 사진이에요. 굿노트로 일정을 정리해둡니다. 그래서 이거를 계속 확인하면서 일정을 체크해요. 저는 누구랑 놀든 다 데이트라고 적어두는 편입니다. 여자랑 놀든 남자랑 놀든 그냥 만나는 걸 데이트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거 미뤄졌으니까 일정 옮기고, 요즘 저는 해방일지를 보고 있어요. 이거 끝나면 우영우 볼 계획입니다. 그 드라마를 보면서 저는 뭘 할 거냐면 다이어리를 작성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뒤에가 지저분하지만 모른 척 해주세요. 이렇게 먼저 앞에 다리 꾸밀 수 있는 공간이 있고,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고 일기를 써요. 근데 일기를 매일매일 꼬박꼬박 써야 되는데 안 쓰고 있습니다. 이건 엄마가 떼돈으로 샀나? 그랬고 이거는 도진이가 생일 선물로 해줬어요. 잘 쓰고 있단다, 도진아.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.
진짜 좋은 데서 살려고 했는데.
여기 좋아요, 진짜. 오늘도 어떤
다이어리 다 썼습니다. 큐 앤 에이 할게요. 이거 오빠가 재작년 생일 선물로 사줬어요. 질문이 뭐예요? 오늘 해야 할 일을 모두 끝마쳤는가? 네. 레슨, 타투, 촬영.
까지 다 했습니다. 이제 제가 뭘 할 거냐면 저 요즘 온라인 쇼핑에 조금 즐기고 있답니다. 저번 달 노는 약속이 정말 많았는데 그래서 돈이 진짜 많이 나왔거든요. 근데 이번 달은 노는 약속은 많이 없어가지고 사고 싶은 거를 사게 된, 된 달이랄까? 에이블리로 주문을 벌써 했어요. 짱 많이 샀죠? 화장품을 한번 제대로 사려고 합니다. 자, 아이 메이크업 한번 볼게요. 이렇게 보면 어떤 특징으로 찾을 수 있는지 볼 수가 있어요. 지속력이 좋고 또렷해지는 걸 한번 봐볼게요. 이런 식으로 추천 제품들이 떠요. 이런 식으로 보기가 쉽습니다. 오, 다이소도 좋다고 하네. 어, 이건 전에 정말 한때 정말 잘 썼어요. 컬러가 너무 이뻐가지고 정말 잘 썼던 거. 맞아. 근데 가루 날림 있었고 잘 뭉쳐. 맞아 맞아. 이게 잘못 바르면 한 곳에만 이렇게 펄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화장품을 사기 전에 이런 거 한번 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찾을 수 있습니다. 한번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 이제 저는 얼른 자야겠어요. 슬슬 졸려와요. 이제 여기서 화장을 지우고 씻고 아이패드나 핸드폰을 여기 넣어서 보다가 자는 게 끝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 good night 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. 안녕!